수리 끝났습니다, 고객님. 냉동실의 온도가 낮게 설정되어 있어서 온도 조절을 다시 해드렸습니다. 혹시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실까요?
아유, 고마워요. 사실 이번에도 그렇고 매번 딸이 대신 서비스를 신청해 주거든요. 다음번엔 제가 직접 해보고 싶은데 혹시 출장 서비스 신청하는 방법 알려줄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일오팔팔 삼삼육육 번이 삼성 서비스센터 출장 서비스 신청 번호인데요. 여기로 전화를 하시면 두 가지의 접수 방법이 나옵니다. 하나는 말로 접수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보이는 ARS, 즉 화면으로 접수하는 방법인데요. 두 가지 모두 설명해 드릴게요.
그거 배우면 제가 직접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그럼 고객님 휴대폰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일오팔팔 삼삼육육 예, 통화 버튼.
일오팔팔 삼삼육육 통화 통화
삼성전자 서비스입니다. 고객님, 눈으로 보는 보이는 에이알에스는 일 번, 말로 하는 음성 에이알에스는 이 번을 눌러주세요.
지금 런처가 깔려있지 않은 경우는 이 번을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말로 하는 에이알에스로 연결이 됩니다.
어, 이 번을 누르고
삐소리 이후에 안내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안내.
이렇게 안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상담사 접수로 연결이 됩니다.
아, 이렇게 접수가 되는구나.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삼성전자 서비스입니다. 일반 문의는 안내, 센터 위치 근무 시간 확인은 센터, 채팅으로 상담하시려면 챗봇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 외 문의하실 제품을 에어컨, 냉장고, 휴대폰처럼 제품명을 말씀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ARS 런처가 깔려 있거든요. <laughs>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일오팔팔 삼삼육육 번 누르시고 통화 버튼, 그럼 이렇게 보이는 에이알에스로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이쪽에 상담사 연결 버튼 있잖아요. 꾹 누르시고 원하는 제품이 어떤 건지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티비다 이렇게 누르면 상담사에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접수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아, 이거라면 몇 번이라도 할 수 있지. 앞으로 딸한테 손 빌릴 일 없겠는데.
<laughs> 잘 됐네요.
어, 방금 수리기사님 다녀가셨어. 이제 엄마 혼자서도 접수하고 수리기사님 부를 수 있겠더라고. <laughs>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래, 이따 보자.